암호화폐 거래하면서 바이낸스와 페멕스 중 어느 쪽이 더 나은지 묻고 있다면 잘못된 질문을 하는 것일 수 있어요. 진짜 문제는 어느 거래소가 더 좋은가가 아니니까요. 진짜 문제는 당신의 거래소가 조용히 당신을 더 나쁘게 거래하도록 유도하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대부분은 나쁜 진입점이나 전략 때문에 돈을 잃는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트레이더에게 진짜 이유는 그들이 거래하는 환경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이낸스와 페멕스를 과대 광고나 브랜드 파워가 아닌 각 거래소가 여러분의 행동, 위험, 장기적 결과에 미치는 영향으로 비교해 볼게요. 바이낸스는 거대합니다. 현물, 선물, 옵션, 수익 상품, 엔에프티, launchpad, 그리고 끊임없는 신기능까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죠. 표면적으로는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기능이 많을수록 유혹도 커지고 클릭할 버튼도 많아지며 거래를 자제해야 할 때도 거래하게 됩니다. 페멕스는 매우 다릅니다. 모든 것을 다 하려 하지 않아요. 특히 파생상품 거래에 중점을 둔 서비스입니다. 방해 요소가 적고 관심을 끌기 위한 상품도 적어서 이 차이만으로도 대부분 트레이더의 행동 방식이 달라집니다. 대부분의 바이낸스와 페멕스 비교 영상은 수수료, 코인 수, 앱 디자인을 다룹니다. 이런 정보는 유용하지만 같은 거래소를 써도 트레이더마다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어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거래소가 당신의 실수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속도를 늦추나요? 아니면 빠르게 만드나요? 규율을 장려하나요? 아니면 감정적 거래를 부추기나요? 여기서 진짜 비교가 시작됩니다. 서류상으로는 바이낸스가 할인을 이용할 경우 매우 경쟁력 있는 수수료를 제공합니다. 이것이 활발한 트레이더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이유입니다. 하지만 낮은 수수료는 매수나 매도 버튼을 누르는 심리적 부담도 줄여줍니다. 저항감이 줄어들면 더 많이 거래하게 됩니다. 때로는 지나치게 많이요. 페멕스 수수료는 특히 테이커 거래에서 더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찰이 오히려 일부 트레이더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기다리고 다시 생각하고 충동이 아닌 의도를 가지고 거래하도록 만듭니다. 낮은 수수료가 과잉 거래로 이어진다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높은 수수료가 자기 규율을 돕는다면 반드시 나쁜 것도 아닙니다. 바이낸스는 엄청난 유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큰 장점입니다. 주문은 빠르게 체결되고 스프레드는 좁으며 시장은 매끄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고레버리지 선물 거래에서는 그 속도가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청산 연쇄 현상은 빠르게 일어납니다. 한 번의 급격한 움직임으로 과도한 레버리지 트레이더들이 순식간에 청산될 수 있습니다. 페멕스는 선물과 파생 상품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거래 엔진과 구조는 그 용도에 맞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부 트레이더들에게는 이것이 더 통제된 느낌을 줍니다. 다른 이들에게는 제한적으로 느껴지는데 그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서로 다른 구조는 서로 다른 마인드셋을 선호합니다. 당신이 퇴근 후나 밤에 거래하는 파트타임 트레이더라면 가장 큰 적은 시장이 아닙니다. 과도한 거래와 감정적인 결정이 진짜 적입니다. 끊임없이 주의를 끄는 거래소는 조용히 당신의 계좌를 고갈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거래소가 더 좋은지 묻는 것이 잘못된 질문인 이유입니다.
올바른 질문은 당신의 실제 거래 방식에 맞는 거래소가 어디인가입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듣기 싫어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거래소는 단순히 거래를 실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행동을 형성합니다. 모든 것이 빠르고 저렴하며 클릭 한 번이면 뇌는 거래를 게임처럼 여깁니다. 가격 움직임을 쫓고 복수 거래하고 계획 없이 진입합니다. 바이낸스는 이런 면에서 매우 효율적입니다. 모든 것이 매끄럽습니다. 모든 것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행동 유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강력하지만 규율 없는 힘은 위험합니다. 많은 트레이더에게 바이낸스는 직접 손실을 주진 않지만 나쁜 습관을 증폭시킵니다. 페멕스는 다른 심리적 환경을 만듭니다. 기능이 적고 방해 요소도 적어 거래 자체에 더 집중하게 합니다. 이것이 무조건 더 좋다는 건 아니지만 일부에겐 소음과 감정적 트리거를 줄여줍니다. 계좌 크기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큰 계좌가 있다면 실수를 견딜 수 있습니다. 수수료, 자금 비용, 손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작은 계좌라면 모든 실수가 더 아픕니다. 감정적인 한 번의 거래가 몇 주간의 성과를 날려버릴 수 있어요. 이럴 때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계좌는 자극보다 구조가 필요합니다. 더 많은 옵션이 아닌 더 적은 결정이 필요해요. 소규모 트레이더들이 손실을 보는 이유는 전략이 나빠서가 아니라 거래량, 속도, 끊임없는 활동을 위한 환경에서 거래하기 때문입니다. 트레이더들의 큰 실수는 거래소를 스포츠팀처럼 옹호하는 것입니다. 바이낸스는 당신의 친구가 아닙니다. 페멕스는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도구일 뿐입니다. 전문 트레이더는 최고의 거래소가 아닌 자신의 거래 방식에 가장 덜 해로운 거래소가 무엇인지 묻습니다. 필요할 때 플랫폼을 바꿉니다. 충성보다는 적응합니다. 브랜드 논쟁을 멈추고 행동에 집중하는 순간 당신의 거래가 향상됩니다. 더 고급 아이디어를 말씀드릴게요. 하나의 거래소만 영원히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양한 목적에 맞게 여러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물이나 장기 포지션용, 선물이나 액티브 트레이딩용, 전략 테스트용, 그리고 실행용으로 각각 하나씩입니다. 이런 마인드셋만으로도 감정적 트레이더와 체계적 트레이더가 구분됩니다. 거래소는 당신의 정체성이 아닌 시스템의 일부가 됩니다. 이 영상이 바이낸스와 페멕스를 다르게 보게 했다면 서두르지 마세요. 실제로 어떻게 거래하는지 원하는 방식이 아닌 실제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그런 다음 그 행동을 지원하는 플랫폼을 선택하세요. 페멕스를 사용하기로 했다면 추천 코드 I E 칠 팔 V 칠로 삼십 퍼센트 수수료 캐시백을 받으세요. 바이낸스를 사용하기로 했다면 추천 코드 back twenty로 현물과 선물 거래에서 이십 퍼센트 캐시백을 받으세요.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 이 보너스가 수익을 보장하진 않지만 규율을 키우는 동안 불필요한 손실을 줄여줍니다. 어떤 거래소가 최고인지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무도 경고하지 않는 실수로 돈을 잃지 않도록 도와드리려는 겁니다. 이런 솔직한 분석을 더 원하신다면 구독하고 안전하게 거래하세요. 감정이 아닌 현명한 판단으로 거래하세요.